3경기 3쿼터.
3경기 3쿼터. 3경기 3쿼터. 아, 졸라 힘들어. 씨. 카운트?
3개.
아, and one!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어, 깔끔해. 안성준이
와우. 자성이 진짜 좋아.
저런 드리블을 했으면 좋겠다.
자성이 진짜 좋아. 2점이야?
아, 2점이에요?
노골, 노골.
이걸 3점을 안 주네.
라인 밟았어.
아, 안성준 저 똑바로 좀 해.
헷갈려.
오이.
42?
어.
아.
여름이다.
난 또 냄새 안 나는데?
아니, 이제 희미해졌어. 이제 익숙해진 거야, 그거. 사실 비염일 수도 있어.
와우.
형님 오늘 머리 하신 거 같아.
어디? 하빈이 형?
아니, 지금 다이어트 쓰신 거.
아, 진짜?
매직 냄새, 매직약 냄새가 나.
<laughs> 아, 이게 냄새꼬야? 왜 이렇게 냄새를 잘 맡아?
냄새에 민감해.
쉣.
어허. 너무 설렜어. 공에 설렘이 들어가 있어.
재현이야, 재현이.
싸, 싸.
다성이네 집이 어디였지?
강서구.
어?
강서구.
여기서 강서로 빠져나가면 어디로 가지?
가까울걸? 강, 아, 무슨 대교지, 그게?
가양대교?
가양인가? 모르겠다.
아, 완전 멋있다. 저런 거 좀 해봐. 레이업만 해도 기술이 여러 개네. 저
그냥 눌러야
니는 맨날 똑같잖아. 옆으로 내가.
가운데로 가면 안 들어가.
어, 그러니까 이 가운데로 가면 튕겨 나오잖아. 야, 화전역에서 몇 호선이지? 어?
어?
화전역이 몇 호선이지?
경의선.
서울로 들어가나?
어. 왜?
어, 나 화전역까지만 타고.
그래. 너 오늘 못 타고 왔는데?
택시. 화전역이 너가 태워줄 수 있는 제일 가까운 데 아니냐? 그 우리 집 쪽으로?
어. 너가 그게 제일 가까워.
화전역에서 몇 호선 타고, 아니 그거 타면 차 있겠지?
화전역에서 타고, 두 개? 두 개 줬어.
어.
화전역에서 타고, 6호선을 갈아타. 저기 디미씨에서.
어디 있어요?
디미씨.
와, 디지털 미디어 시티.
어, 어.
아, 거기까지 가? 몇 정거장이냐? 두 개. 가깝네?
가까워. 금방 가, 너 집.
몇 정거장이냐?
얼마 안 가? 열정거장 좀 넘겠다.
10정거장이라고? 디미디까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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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전에서?
안 멀어, 안 멀어. 그러니까 토탈, 토탈.
응. 뭔 소리야?
30분이면 가.
디미디에서 그 디미디에서 우리 집까지가 4정거장밖에 안 될 텐데. 디미디 월드컵.
그러니까 여기서 디미씨까지 가려면 6정거장 가.
아, 그 정도 걸린다고?
그러니까 총 10정거장 가는 거지.
아니, 지하철도 한번 타고 가야지.
금방 가.
자전거 타고 올 걸 그랬나? 아니, 자전거보다는 지하철이 빠르려나?
금방 가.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게 빨라. 누가 화전역까지만 이렇게 데려다 주면 빨라.
그래? 화전역에서 오는 게 걸려서 그렇지.
어.
근데 열차가 많이 있냐는 거지.
아니야, 금방 와.
아, 왜냐면 내가
야!
그게 기후동행 카드 쓰는데 기후동행 카드가 서울 벗어나면 안 되거든.
뭐라고?
기후동행 카드 서울 안에서 지하철 무제한이거든?
응. 응.
근데 기후동행 카드가 서울 밖으로 벗어나가면 안 돼.
여기 서울 밖이잖아.
서울 밖이야, 여기?
어.
서울 밖이야, 여기?
응.
난 왜 서울인 줄 알았지?
여기 경기도 덕양구야.
그래? 그럼 화전역도 경기도야?
응.
그러면 그냥 일반 그걸로 해야겠다.
아, 너 멕시코에 있었구나.
어.
민수가 지하철이 낯설구나, 이제.
낯설진 않은데 경기권까지 지하철로 타고 가는 게 낯설지.
헷갈리는 거지.
예전에는 서울 안에서만 탔으니까.
아니, 8분, 8분.
조졌다.
와우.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지?
7점 7점.
형광이 오늘 신은 신발 이쁘다. 저거 그거 아니야?
GT, GT, GT 거.
되게 비싼 거? 엄청 비싼 거지. 뺏겼어. 패스 미스. 아, catching miss.
아, 씨.
잘 찍어.
좋아.
못 따라잡겠어, 저거. 웬만큼 빠르지 않고서. 저 신발은 뭐야? 11번.
12초야? 5점, 5점, 5점.
왜 5점이야?
다 떨어졌어.
시간은? 1분?
2분.
많이 남았네, 아직. 잡을 수 있겠다, 잘하면.
3점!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걸렸는데? 몰라, 난 몰라, 몰라.
챌린지해, 챌린지. 챌린지해, 챌린지.
1분, 1분. 1분 가지, 어. 됐다. 아.
이걸 또 뺏긴다고? 3점 잡기 힘드네.
잘 두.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끝나고 씻고 가자.
어?
5분 안에 씻고 올게.
빨리 씻어야 돼.
네 공 챙기고 나오면 씻고 다시 씻어.
다음 팀 다음 팀 어떡해?
어? 어차피 지금 2분 남았으면 야, 씨발 15분 넘 18분 남았어. 뭐. 지금 9시 40.
아니, 8분 4쿼터 뛰어야 돼.
아, 다음 쿼터 또 뛰어? 아, 우리 뛰어? 뛸 수 있어? 아, 이게 3쿼터니까?
어이씨.
아, 온다. 공격. 2점, 2점.